안녕하십니까. 부동산마스터 아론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국토교통부에서 7월 27일 발간 배포한 주택청약 질의회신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2021년 7월 27일 주택청약 질의회신집을 발간 배포하였습니다. 청약 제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 부적격 처리되는 신청자는 2017년 11.9%, 2018년 9.5%, 2019년 11.3%, 2020년 9.5%로 매년 10% 안팎에 이를 정도로 많습니다. 10명 중 1명은 수백 대 1의 치열한 청약 경쟁을 뚫고 당첨됐다가 부적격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근본적인 원인은 난수표로 불릴 정도로 복잡해진 청약 제도에 있습니다. 국토부에 따르면 청약 제도는 1960년대와 1970년대 주택건설촉진법 국민주택 우선 공급에 관한 규칙에도 운영이 됐지만 공공주택에만 적용이 됐었고, 현재와 같은 모습은 1978년 5월 10일 제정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이후 정부는 시장 환경 변화를 반영하거나 주택경기 조절을 목적으로 수시로 세부 규정을 바꾸었습니다. 그 결과 1978년 이후 2021년 7월 5일까지 모두 152차례에 걸쳐 일부 또는 전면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를 통해 일반인은 물론 전문가들도 헷갈리지 않은 것이 이상할 정도로 복잡해졌습니다. 국토부가 이번에 발간한 질의회신집은 총 342쪽 분량의 청약 자격, 일반 공급, 특별 공급 및 우선 공급, 소득 산정, 주택 공급 절차, 사전 청약, 전매제한, 거주 의무 등 8개 분야에 대해 질문 438개와 그에 대한 답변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한국부동산원이 운영하는 청약홈에서는 청약제도와 관련해 청약이 잘 안 될 때 청약통장, 청약가점제, 청약제한, 분양권 전매 등 5개 분야에 걸쳐 일반인들이 자주 질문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청약홈 내용을 토대로 동아일보에서 정리한 주요 사례들을 간추려 정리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지방자치단체와 관련 협회 등에 배포된 자료집을 참고하거나 국토교통부 누리집과 청약홈을 이용하면 볼 수 있습니다.
국토부가 발간한 주택청약 질의회신집에 대한 홍보물입니다. 주택 공급 절차에서부터 전매제한 및 거주 의무까지 6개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대표적인 질의응답 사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청약통장 가입은행에 인터넷 뱅킹에 꼭 가입을 해야 하나? 아니다. 다른 은행이라도 상관없습니다. 공동인증서가 꼭 필요한가? 그렇습니다. 청약 홈페이지에 로그인하고 청약을 하기 위해서는 신청자 본인 명의의 공동인증서가 있어야 합니다. 공동인증서 발급은행과 청약통장 가입은행이 서로 달라도 서비스 이용은 가능합니다. 다만 증권거래용 금융투자용 공인인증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주소지와 연락처가 동일해야 하나? 아닙니다. 거주지는 청약하려는 주택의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주민등록등본 주소지를 선택해 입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연락처 등 주소와 전화번호는 건설사가 보낼 우편물 등을 받을 수 있는 주소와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청약 신청 내용을 변경하거나 취소할 수 있나? 시간에 따라 다릅니다. 청약 신청일 당일 청약 시간 종료인 오후 5시 30분 전이라면 청약 신청 내용을 취소하고 변경할 내용대로 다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재신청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하지만 청약 신청일에 청약 시간이 끝난 뒤라면 청약 신청 내용을 취소하거나 정정할 수 없습니다. 순위 확정서는 어떤 용도인가? 시행사 LH, SH, 민간건설사의 견본주택이나 동사무소 등 청약 신청자의 청약통장 자격을 조회할 수 없는 곳에서 청약 접수를 받는 경우 청약 신청자의 청약통장 자격을 증명하거나 확인하기 위해 은행 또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발급하는 확인서입니다. 따라서 은행이나 청약홈에서 청약한다면 순위 확인서는 필요가 없습니다. 부모님이 청약통장 가입자인데 세대원인 자녀도 청약통장 가입이 가능한가? 그렇습니다. 청약통장, 주택 청약종합저축 가입에는 별도 제한이 없습니다. 미성년자나 주택을 소유한 경우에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다만 미성년자는 가입 기간을 최대 2년만 인정을 받습니다. 부부가 사정에 의해 주민등록표상 거주지가 다르다. 청약저축에 가입한 뒤 배우자가 세대주로 전입하면 청약저축 명의를 배우자로 바꿀 수 있나? 가능합니다. 다만 이때 세대주 변경은 가입자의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 변경하는 경우로 제한이 됩니다.
청약저축을 청약예금으로 전환한 뒤 다시 청약저축으로 바꿀 수 있나? 이것은 안됩니다. 한번 바꾼 뒤 재전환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통장 전환도 청약저축을 청약예금으로, 청약부금을 청약예금으로 바꾸는 등 두 가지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거주지가 변경됐을 때 청약예금 및 청약부금의 예치금액은 언제까지 변경해야 하나? 청약 신청 전까지만 하면 됩니다. 다만 가입지역 변경 시 주민등록표 등본을 발급받아 은행을 방문해 요청해야 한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서로 다른 아파트가 있어 두 아파트에 모두 청약할 수 있나? 가능합니다. 하지만 두 아파트에 동시에 당첨이 된 경우 당첨자 발표일이 빠른 아파트의 당첨만 유효합니다. 당첨자가 아파트를 선택할 수도 없습니다. 만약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아파트에 복수로 청약했다면 모든 청약 신청이 무효 처리됩니다. 무주택 기간은 어떻게 산정을 하나? 청약 신청자 본인과 배우자의 주택 소유 경험과 결혼한 나이에 따라 달라집니다. 청약 신청자와 배우자 모두 주택 소유 경험이 없으면서 청약 신청자가 30세 이전에 결혼했다면 혼인신고일로부터 무주택 기간이 시작이 됩니다. 30세를 넘어서 결혼했다면 30세가 된 날로부터 무주택 기간을 산정을 합니다. 청약 신청자와 배우자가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고 30세 이전에 결혼했다면 무주택자가 된 날과 혼인신고일 중 늦은 날부터 무주택 기간이 시작된 것으로 봅니다. 30세 넘어 결혼했다면 무주택자가 된 날과 만 30세가 된 날 중 늦은 날이 무주택 산정의 시작일입니다. 35세 무주택자다. 25세에 결혼했다가 29세에 이혼했고 32세에 재혼을 했다. 재혼 후에는 부부 모두 집이 없는데 무주택 기간을 얼마나 인정받을 수 있나? 최초 혼인신고일 기준으로 계산을 합니다. 따라서 25세 때부터 무주택 기간이 시작된 것으로 봐서 10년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42세 신청자입니다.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는데 2년 전 배우자가 다른 형제들과 함께 아파트를 공동상속 받았다가 지난해 초 지분을 팔았습니다. 무주택 기간은 얼마가 되는가? 상속받은 공유 지분을 처분했다면 무주택으로 간주가 됩니다. 따라서 배우자가 상속받은 아파트 지분 때문에 청약 신청자의 무주택 기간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청약 신청자가 42세이므로 무주택 기간은 42세에서 30세를 뺀 12년이 인정이 됩니다. 배우자와 세대 분리하여 따로 살고 있다. 이 경우 배우자가 부양가족에 포함이 되는가?
그렇습니다. 배우자는 주민등록표 등본상 분리 여부와 무관하게 부양가족입니다. 대신 자녀는 조금 복잡합니다. 우선 미혼 자녀가 주민등록표 등본상에 함께 등재돼 있지 않다면 부양가족에서 제외됩니다. 자녀가 30세를 넘었는지 여부에 따라 부양가족 기준도 다르게 됩니다. <clears throat> 30세 미만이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주민등록표 등본상에 등재돼 있어야 합니다. 만약 30세 이상이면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1년 이상 계속 등재된 경우에만 인정이 됩니다. 또 결혼했다가 이혼한 자녀라면 미혼 자녀로 보지 않습니다. 오피스텔을 여러 개 소유하고 있다. 유주택자인가? 아닙니다. 오피스텔은 주택으로 보지 않습니다. 재당첨 제한이란 주택에 청약해 당첨된 사람과 그 세대원에게 일정 기간 다른 주택의 당첨을 제한하는 제도입니다. 청약 당첨의 기회를 여러 사람에게 주려는 취지에서 도입이 됐습니다. 주택에 당첨됐지만 계약을 포기했다. 재당첨 제한 등 청약 제한을 적용받는가? 그렇습니다. 당첨자로 관리되고 있는 경우 계약 체결을 포기하거나 해지했더라도 청약통장을 사용해 당첨된 경우에는 청약통장 재사용에 제한을 받습니다. 국민주택을 당첨받은 뒤 세대원인 아들이 또 민영주택에 당첨이 됐다. 부적격 처리가 되는가? 지역에 따라 다르게 됩니다. 투기 과열지구 또는 청약 과열지구에서 공급된 민영주택이라면 재당첨 제한을 받습니다. 이 외의 지역에서 공급된 민영주택이라면 재당첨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재당첨 제한 기간은 얼마가 되나? 투기 과열지구에서 공급되는 주택이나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주택이라면 당첨일로부터 10년간입니다. 청약 과열지구라면 재당첨 제한 기간은 당첨일로부터 7년으로 상대적으로 짧습니다. 토지 임대주택과 투기 과열지구 내 정비조합 주택이면 5년으로 더 짧습니다. 이 밖에 이전 기관 종사자의 특별공급주택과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 기타 당첨자라면 과밀 억제권역에선 85제곱미터 이하 주택은 5년, 85제곱미터 초과는 3년간 재당첨 제한을 받습니다. 과밀 억제권 이외 지역이라면 85제곱미터 이하는 3년, 85제곱미터 초과는 1년입니다. 3년 전에 민영주택을 분양을 받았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는 아들이 경기 안양에서 새 아파트 분양을 받으려고 합니다. 10년 전 가입한 청약통장인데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까?
안됩니다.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한 사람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곳에서 주택을 분양받을 때 1순위 요건을 충족했더라도 2순위로 청약하도록 제한이 됩니다. 안양은 2020년 6월 19일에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상태입니다. 새 아파트를 분양받은 상태인데 부친에게서 주택을 상속받게 됐다. 분양받은 아파트 분양권을 전매할 수 있나? 가능합니다. 다만 상속받은 주택으로 세대원 전원이 이주해야 합니다. 해외 지사로 발령받아 가족이 모두 나가게 됐다. 새 아파트 분양권을 처분할 수 있나? 가능합니다. 다만 해외 체류 기간이 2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분양받은 아파트를 부부 공동명의로 하고 싶은데 가능한가? 가능합니다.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 또는 주택의 일부를 배우자에게 증여하는 경우라면 분양권 전매가 허용이 됩니다. 이혼을 하게 돼 배우자에게 새 아파트 분양권 명의를 넘겨주려고 한다. 가능한가? 가능합니다. 이혼으로 인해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나 주택을 배우자에게 넘겨주는 경우에는 전매가 허용이 됩니다. 수원에 위치한 직장조합주택의 조합원 지위를 양도하려고 한다. 가능한가? 이것은 안됩니다. 수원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곳이기 때문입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 지역조합이나 직장조합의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는 사업계획 승인을 얻은 때부터 해당 주택에 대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할 때까지는 전매가 금지됩니다. 이 외에도 3기 신도시 청약에 관한 FAQ를 438개 항목으로 구성하여 각 사례별로 답변을 달았습니다. 청약 전에 한번 읽어보시고 청약 취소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본 강좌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